자, 오늘은 음악게임 할 건데요. 저번에 홍콩에서 했던 음악게임 기억나시죠?
네!
재밌었나요?
네! 반응이 좋으니까 한 번 더 하는군요.
네. 그때랑 룰은 똑같습니다. 자, 1등 팀에게는
뭐가 있어요?
저녁 식사권이.
와! 뭐야?
자, 그러면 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위바위보로 1, 2, 3, 4등을 뽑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보.
자, 마크 1등, 윈닌 2등, 그 다음에 유타 3등, 태일이 4등.
3, 4네요. 네.
자, 마크가 선택한 파트너는
마이크.
아,
오.
단지 널 사랑해.
아, 근데 저는 약간 푸들레퍼식으로 들어가자.
형, 누가 제일
아, 해찬이랑 가겠습니다.
어? 해찬이, 마크 해찬 팀.
아,
윈닌.
과연
윈닌이가 선택한
누가 나 좋아요?
야, 윈이나 형이랑 하면 1등 할 수 있어.
오케이, 도영.
도영. 자, 윈닌, 도영.
형이 예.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유타는
그래.
야, 아, 동갑. 동갑 커플.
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크 해찬 팀, 그 다음에 태용 유타 팀, 태일 재현 팀, 자, 도영 윈닌 팀.
예. 그다음에 우진 팀.
자, 이렇게 해서 팀 대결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마크 해찬 팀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태용 유타 팀,
네. TY YT 트랙.
태일 재현 팀.
네. 둘 다 쓰레기야.
임팩트 있어, 임팩트 있어.
자, 그 다음 도영 윈닌 팀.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문제 나가요.
진짜 했어. 와. 에이. 아, 슈퍼주니어 선배님의 Something이었어.
야야, 소녀시대 선배.
자, 하나, 둘, 셋!
동방신기 Something. 동방신기 Something.
정답.
아, 이거 이해.
2점짜리 문제가 바로 나와요. 동방신기 Something의 이란 곡의 도입부 가사가 세 줄이 있습니다. 자, 그 가사는 무엇일까요?
아, 또 동방신기.
자, 앉아주시고. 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자, 앉아주세요.
그럼 그걸 불러요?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he got the something. She got the something. She just beautiful. I just beautiful. Shh.
자, 다시 한번.
She got the something. She got the something. She just beautiful. I just beautiful. Shh. Watch out.
세 구절이에요. 세 구절. 가사 세 줄.
She got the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세 줄, 세 줄 딱.
아, 그냥 세 줄. 아, 오케이. She got this. She got this something.
She got the something. She just beautiful.
그리고 watch out.
자, 마지막 거 하나가 뭐라고? 마지막.
She just beautiful.
She just.
She just beautiful.
정답.
오, 와, 역시.
좋았어. 그럼 제발 나 좀 깨우지 마.
바로 3점짜리 문제 가겠습니다. 동방신기 Something 뮤직비디오에서 동방신기 선배님들이 튕기는 현의
아, 잠깐만. 현애.
자, 현애. 자, 정답 빨리.
현애.
신기는 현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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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맞아.
어?
자, 하나, 둘, 셋.
마이크 줄.
땡.
뭐라고? 마이크요?
자,
아니 질문을 아예 못 들었어.
자, 문제 아직 안 나갔는데 답 하실 거예요?
네.
자, 누르세요.
아, 그럼 기회 사라지나요?
예. 자, 하나, 둘, 셋.
베이스.
땡. 자, 문제가 아직 안 나갔어요.
무슨 팀 탈락했고요.
자, 두 팀 기회 없고요. 현 악기의 개수는 몇 줄일까요?
아, 와, 진짜 와, 어렵다.
자, 하나, 둘, 셋.
네 줄.
바꾸실게요.
아니요.
줄 개수.
괜찮아요?
네.
네 줄.
네.
정답.
예. 예.
근데
Watch out.